썸네일 한번 찍자, 썸네일. 하나. 됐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할 겁니다.
언박싱.
오늘 6월
2.
12일인데 제 생일이 한 13일 정도 지나긴 했지만 13일? 약간 지나긴 했지만 오늘 이렇게 얼추 다 온 것 같아서 한번 오늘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1, 2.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생일 축하합니다. 오빠 뽀뽀해줄게.
검거 완료.
이미 제가 풀어본 게 좀 있어가지고 다 뭔지 대충 알고 있긴 한데 한번 같이 볼게요. 먼저 이거부터 할까? 이거는 저희 교회 목원들이 롤링페이퍼 써줬어요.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예쁘죠? 제 작년 사진 인스타에서 찾아가지고 붙였대요. 이거랑 해바라기 꽃다발이랑 같이 줬어요. 영상은 첨부하겠습니다. 꽃다발. 받은 지 일주일 돼서 조금 시들긴 했는데 해바라기 꽃다발 예쁘죠? 자, 그 다음으로 뭘 뜯어볼까?
이거
이거? 아, 이거. 얘 사실 배송 온 지가 좀 돼가지고 먹었어요, 좀 많이.
제가 많이 먹었어요.
이게 뭐냐면, 아니, 초코에몽에서 새로운 초콜릿이 나왔더라고. 초코우유가 나왔더라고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고마워, 친구야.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교회 친구가 준 거. 예쁜 포장지에
오호.
이거에 편지는 제가 따로 읽겠습니다. 예쁜 목걸이가 담겨있어요. 이렇게? 초점이 맞나?
굉장히 반짝거려요, 실제로 보면.
하트 목걸이. 예쁘다, 예쁘다, 그지? 으악! 지금 바로 해볼까? 오케이. 이렇게. 어디였지? 목걸이 쳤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옷이 아닌 것도 풀어보자. 아, 이거. 이것도 교회 애들이 준 건데 이건 뭐냐면은
안 떨어지게.
짜자잔!
와,
시계랑 팔찌 세트입니다.
처음 봐.
이거 처음 봐? 예쁘지? 어때?
엄청 예뻐.
괜찮지? 지금 차볼까? 이렇게 가죽 줄로 돼 있는 거야.
되게 미니멀한 디자인.
응. 근데 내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야. 뭔지 알지? 나 약간 완전 핑크도 아니고 뮤트 핑크냐? 이거 무슨 핑크지?
파스텔. 어두운 파스텔.
아니야. 에이, 파스텔 아니지.
어두운 파스텔 핑크.
약간 팥죽색?
매트한 색감 진짜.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예쁘다. 얘네들이 같이 준 게 이거였어. 3D moon lamp. 이거 뭐야?
이게 밤에 보면 엄청 봐봐요. 벌써 빛이 나는데
우와, 우와, 너 뭐 킨 거야?
이게 터치인 것 같아요. 오, 신기하다.
우와, 바로 이거 어떻게 조립해 근데?
이게 겨울달에 살짝 핑크색일 때도 있고.
음, 얘를 어떻게 하니?
조용해져.
아, 됐어, 됐어. 이거 아니야? 이거 맞지? 오케이.
얘도 올려.
똑똑했어. 어떻게 올려? 이렇게? Oh yeah. Oh yeah. 옆에 세워볼까? Oh yes. 좋았어. 무슨
핑크색도 있어. 그게 이뻐.
이거? 근데 약간 아, 그리고 요거 준 애들이 10분짜리 영상 편지를 만들어줬어. 이거랑, 그러니까 저 얘랑 이거랑 10분짜리 영상 편지랑 꽃이랑 같이 애들이 돈 모아가지고 사줬어. 이미 말랐어요. 이게 또 있어요. 얘는 뭐냐? 얘는
가위?
오! 오, 얘는 블루투스 스피커 무드등이래요.
마이플릿 맘편한 세상.
오!
LED 조명 모드가 시작됩니다.
오호.
조명 어떻게요?
LED 조명 모드가 시작됩니다.
이게 색깔이 이렇게 바뀌고, 아니 밝기가 바뀌고, 꼭 누르면 색깔이 바뀌어요. 밤에
얘도 여기 내려놓자. <laughs> 그 다음에, 아, 이거. 뭐냐면은, 아르디움 하면 뭐다? 스티커다. 으짜! 와, 진짜 많다. 와. 뭐라 그러지?
퀄리티 높은 스티커.
이게 약간 뭐라 그러지? 되게 선명하다. 그치?
저희 누나가 다이어리 많이 쓰는데 거기에다가 아마 많이 쓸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스티커 그만 사기로 했는데 선물 받은 거는 어쩔 수 없이 또 써요. 이건 친한 언니가 줬는데 이것저것이 많이 들어있어요. 먼저 저희 동생이 만든 곰자와 예수님 컵이라고 하는데 안에 이렇게 꼼꼼하게 패키지가 돼 있었는데 저는 빼서 씻어왔어.
보여, 보여.
곰자와 예수님 컵입니다. 그리고 이거 시편 필사책이에요. 얘는 이렇게 한쪽은 모는 종이고 한쪽은 말씀이 적혀있어요.
봤어.
그리고 곰자와 예수님 스티커. 이거는
편지.
편지. 이거 이것도 투명이랑 반투명이랑 매트한 거랑 두 개 있어.
매트한 거.
이것도 같이 줬어요. 이것은 카드 지갑. 룰루! 제 지갑이 지금 좀 낡아가지고 다 떨어졌거든요. 열면은 오! 이렇게 생긴 검은색 지갑. 예쁘죠? 그리고 언니가 지갑은 돈이 들어있어야 한다고 가장 먼저 10,000원을 넣어줬습니다.
센스가 넘치는 누나죠.
그지? 기다려봐. 그래서 옛날 지갑을 갖고 왔어. 지금 옮기자. 카드를 옮기고.
품질 보증서까지.
그리고 은근 꿀템 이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거울이에요. 이렇게 카드 거울. 됐어. 이렇게 채웠습니다. 얘도 옛날에 선물 받은 건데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쓰긴 할 텐데 좀 낡았어요. 얘는 아빠 선물을 편지? 아빠 편지. 이렇게 해가지고. 너 본 적 있어 이거?
제대로 본 적은 없어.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
바지인데 안 맞을까봐 제가 살짝 뜯어봤어요. 이거랑 이 자켓이랑 사촌 언니가 같이 선물해준 거거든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회색청? 회색청이에요. 청바지.
회청.
회청? 회청이란 있나? 흑청 바지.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세트로 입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핏이 엄청 예뻐요.
하나씩 입어보고 오자.
약간
얘도 선물 받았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 옛날 컴퓨터가 한 10년 넘은 거였어, 그지? 10년은 넘은 거여서. 그러면은 옷을 한번 입어보고 올까요? 그럼 얘랑 얘랑 또 이거 안에 입을 옷이 있죠. 바로 이거. 근데 포장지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센스가 돋보이는 친구네요.
이건 <laughs> 얘가 줬어요. 뭐야? 야! <laughs>
포장지, 포장지.
약간 잘라버려서. 티셔츠. 짜잔! 어때? 봐봐. 너가 원하던 느낌이야?
퀄리티가 좋아.
괜찮지? 괜찮다. 예쁘다. 입어보고 올게요. 이런 느낌. 아, 안 보이네? 어떡하지? 이건 티셔츠는 이런 느낌?
아주 만족합니다.
이런 느낌. 길이는 요 정도. 얘는 린넨 자켓이에요. 사이즈도 넉넉한 거 사가지고 이렇게 아주 큽니다. 바지는 일자 핏, 흑청, 회색청 보이나? 회색청인 거 보여?
좀 다르긴 한데
얘는 이거 더워. 이것은 짜다! 블라우스. 이렇게 뒤에 리본으로 묶는 블라우스입니다. 입어보고 올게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생각보다 예뻐요.
제가 또 스퀘어 넥에 꽂혀가지고 이번에 스퀘어 넥 사고 싶었는데 어떻게 또 딱 알고 이렇게 등에 리본까지 이런 느낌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동기가 준 옷이에요.
나
얘도 빨간색 양말! 오, 빨간색이 생각보다 어둡네? 어때? 얘도 빨간색이에요. 제가 이번에 빨간색이 좀 꽂혀가지고 이건 진짜 우연이고 스퀘어 넥이랑 이 빨간 건 진짜 우연인데 이건 제가 사달라고 했어. 오케이. 어때?
잘 어울려.
괜찮아? 잘 어울려? 아싸! 얘도 갈아입고 와. 이런 느낌? 이 정도?
생각보다 파였어.
색깔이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진해요.
응, 훨씬 진한데 이런 느낌이고. 괜찮아?
이뻐요.
괜찮아? 오, 예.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아! 맞다. 얘랑 아까 그 블라우스 있잖아요. 같이 세트로 준 거였어요.
곱창 머리띠.
응. 다음 이거? 이거는 학교 동기 언니가 줬어요. 이거랑
이거 뭐야?
스티커.
빨간색이 많다 여기.
그다음에 이런 떡매. 그리고 이거는 이거 사실 뜯어봤어. 이거는 치마. 두둥. 이렇게 긴 치마. 어때?
색깔이 소라색 느낌.
이거 너 거랑 너가 준 티셔츠랑 같이 입어볼까? 오잉? 옆에가 막 엄청 파져 있어. 뜯어져 있어. 대박. 보려나? 이런 느낌? 여기 이렇게 뜯어져 있어. 대박. 에차. 요런 느낌의 치마.
이쁘네요.
괜찮아? 좋았어. 그다음에 아마 마지막일걸 이제? 얘도 뜯어봤어요. 얘는 바로바로 빠바밤 잠옷 세트.
오, 이거는 좀 탐나네요.
이렇게. 아! 이거 후딱 갈아입고 올게요.
모시겠습니다.
짜잔! 잠옷. 약간 색깔이, 아 이거, 아 근데 이 색깔이 아닌데? 저 화면에. 화면보다 훨씬 더 어두운 그런 약간
오렌지 그린.
초록색이랑 오렌지 색깔이랑 섞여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그럼 이제 다 한 것 같은데? 그럼 이걸로 오늘 제 하울은 끝났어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 힘들다.
나 간다.
아, 저 좀 꺼지고 가라. 아, 그리고 끝내기 전에 기프티콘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이거 다시 컷. 아, 그리고 끝내기 전에 기프티콘도 많이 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다 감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고 그러니까 생일 축하해라도 문자라도 남겨주시고 그랬던 모든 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주 뒤늦은 생일 축하 감사 메시지였습니다. 다들 진짜 내 취향 잘 알아. 쉬운 여잔가? 어떻게 그 취향들을 다 잘 알죠? 점점 말이 길어지니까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